집을 지어서 들어가야 되는데 집 어떤가 해서요.
네. 터를 만드신 거죠?
예.
혹시 그 터 만드실 때 산을 깎은 게 맞죠?
예.
산을 깎을 때 어디 여쭤보고서 하셨나요?
예. 아, 올해 해도 된다고 그래서 한 거예요.
다니시는 당집이 계시죠?
예.
제가 볼 때는 그 터를 관장하시는 분께서 화가 나신 것 같아요.
어,
네. 고사를 개인적으로 지내는 것도 저는 아닌 걸로 보이거든요.
그럼요.
개인적으로 고사를 지내면 안 되고요.
예.
다니시는 당주분께 가서 그분께 의뢰를 해서 그분이 직접 오셔서 하시는 게 맞습니다.
예. 아, 그래요?
네.
음.
그냥 들어가시면 안 돼요.